똑같아. 뭐냐면 그러니까 요 문제를 지수로 풀 수도 있고 로그 가능해. 그럼 첫 번째 할게요. 우리가 현재 첫 번째 로그 파트니까 뭐 로그로 풀면 되니까 지금 로그를 이용해서 합니다. 그럼 우선 식이 는 두 개가 뭐니까 지금. 그럼 알잖아. 중 밑에잖아. 연방할 때 이거는 요거는 아무거나 하라니까 지금. 근데 10이 제일 간단하니까 내가 묶어서 25의 x제곱이 10이래요. 그러면 또 4의 y제곱이 10이래요. 얘가 지금. 그러면 우선 요 식을 한번 바꿔보세요. 뭘 바꿔봐? 로그로 돌려봐. 빨리 해봐.
X 로그 25는 25에 10.
이리 와. 뭐라고?
X도 로그.
X는 로그 얼마 지금? 25에 10이지. 한 번 밑은 영어랑 밑이라고 그래. 그 다음에 이제 혹시 그리고 한 방에 또 이거 될까? 한 방에. 자, 뭐라고? 로그 A에 비해서 내가 밑과 진수를 바꾸고 싶어. 그럼 뭐라고? 로그 B의 A 분의 1로 바꾼다며가 지금.
네.
자, 우선 기억해봐요. 왜 그런지. 그럼 또 이것도 한번 로그로 바꿔보세요. 뭐? 그럼 Y는 로그 4에 10인데, 자, 로그 봤는데 둘 다 밑밑이 같지 않다니까. 근데 보니까 진수 같구만 얘가 지금. 그럼 내가 이 진수로 밑을 바꾸고 싶어. 그럼 뭘 시킨다고? 밑변환 공식. 그래서 혹시 이걸 한 방에 x분의 1이 로그 10에 5다 혹시 한 방에 되냐고 지금. 난 그애들 한 방에 되면 좋겠어 지금 얘가.
X 25 아니에요?
25구나. 이게 한 방 되면 좋겠어. 왜 한 방 된 거야?
그거 원래 25 로그 19에 19 로그 10에 25분의
로그 10에 25분의 1이지. 그러니까 우선 내가 우변을 바꾸면 로그 10에 25분의 1인데 자리를 샷 바꾼 거란 말이야 지금.
그래. 아까
그래서 이걸 한 방에서 시간을 시험 볼 때 시간 줄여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양쪽이 똑같이 역수를 취하면 분 안 바뀐 거니까 지금. 오케이? 그럼 마찬가지로 이것도 바꿔봐. 그러면 뭐 그러면 y분의 1이 로그 뭐다 지금 10의 4야. 왜 바꿨다고? 밑을 바꿔주라고 통식이라고 얘가 지금. 그럼 이거를 기역식, 니은식 했을 때, 자 그럼 두식 이거 구하라며.
그래요.
그러니까 뭐 하면 돼?
그래요.
두 식을 더하면 돼 이거 지금. 더하면 좌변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고 더하니까 뭐 지금 우선 로그 10에 25 더하기 로그 10에 4라며 얘가 지금. 자 아잖아. 더해주라며.
네.
밑이 같아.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이야. 그러니까 뭐가 돼? 로그 10에 100이야. 100이 뭐라고? 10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얼마 나와 지금? 나왔잖아 이거 지금. 이렇게 로그로 푸신다고. 이게 풀이 나오는 방법이고, 자 우리는 이 로그 배우기 전에 뭘 배웠다고 지금? 지수. 그럼 내가 이거를 지수로도 풀 수가 있어. 자 바꿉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지수로 푸십니다. 다 똑같아. 이거 처음 똑같아. 25의 x제곱이 10이고 여기 4의 y제곱이 10이래가 지금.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인데 보니까 x 각각 지수에 가할 겁니다 지금. 근데 x분의 1이 아니야. x야.
나는 x분의 1, y분의 1을 원해. 그럼 어떠면 좋아? 기억나? 양변을 똑같이 x분의 1제곱을 시켜줘. 얘는 지금. 얘는 똑같이 양변을 y분의 1제곱 시켜도 식은 안 바뀐다고 그러니까 지금.
네.
해주라고 지금. 삽시다. 그럼 여기는 뭐? 지수끼리 어쩌신다고? 아따 이거잖아. 가로 있고 이거 있으면 지수끼리 곱하는 거라니까 지금가.
네.
그러니까 곱하니까 뭐야? 약분하니까 25가 10의 x분의 1제곱이지.
네.
얘는 뭐야? 약분하니까 4가 10의 y분의 1제곱이가 지금가. 그래서 두시 우리가 끌어냈으니까 지금가. 끌어냈는데 문제는 내가 원하는 문자가 지수에 가 있는데 이 x분의 1 플러스가 나오래가 지금.
네.
지수에 있는 것들이 덧셈 되려면 두시 어쩌시라고? 곱하라고. 그러니까 저 기역식과 니은식 곱하라고 지금. 그럼 양쪽에 둘이 곱하니 그럴 거고 얘는 10의 x분에다가 곱하기 10의 이거라며가 지금. 자, 곱셈이란 건 지수 교세하고 지금 더한 다음에 이거라며. 요거잖아 지금. 그리고 자, 곱하니 얼마? 100이야. 근데 그렇지. 100은 10의 제곱이야. 또 내가 쓰는 말잖아 지금. 밑밑 같으니까 콜켜라며 하라며 얘가 지금. 그러니까 얼마라고? 2라고. 이렇게 방법 두 가지라고 지금. 이제 한번 로그를 더 배웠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거 편한 방법으로 풀라 이 말이야. 자, 어쩐다고? 내신 킬러라고 진짜. 내 손에 장을 진짜 정말 진짜 첫 시험 나왔을 때 이거 안 나오면 나한테 고발해. 진짜. 이건 로그의 가장 기본 지수 가장 기본 알려준 문제라고 얘가 지금. 진짜라니까. 이거 안 나오면 도대체 뭘 내란 말이야 문제를 얘가 지금. 나한테 고발해. 응. 그렇지. 적어놔. <laughs> 적어놓으시오. 그 다음에 무슨 똑같이 저까지 해보고 지금. 그 다음에 이쪽 문제도 자, 통합형 문제라고 들어봤지? 한 문제에 여러 가지 내용을 담는 거. 이건 통합형 문제의 하나 일종이지. 고작 한 개만 더 추가됐어. 뭐? 뭘 써? 우선 요거 2차 방정식의 실근이 뭐라고 지금? 알파 베타라며. 이거 우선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
네요.
근데 굳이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그렇지. 근과 계수와의 관계. 설마 그런 공식으로 각각 근 구하지 마십시오.
네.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 두 근의 합은 얼마? 그렇지. 오, 굿잡이요. 곱도 얼마? 오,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 근데 아 정말. 근데 준식은 뭘 구하라고 지금? 로그 A의 알파 더하기 로그 A의 베타라며. 요 값 구하라며가 지금. 그리고 문제에서 A란 식값이 알파 빼기 베타라며. 그러니까 나는 우선 요걸 알아야 A를 구해서 여기 로그에 밑에 다 집어넣을 거란 말이야 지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구해야 돼. 그러니까
근데 저거 마이너스 베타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알파라고 했어요.
해봤자 문자가 사라지지 않는데요. 그잖아요.
그럼 알파를 구할 수 있지 않아요?
어떻게 알파를 구해요? 대입한 여기다가 아이 나쁜 사람. 그러니까 지금 그대 말은 이걸 정리해서 요 식을 여기에 대입한다 이거잖아요. 그렇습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거 A 대 아니, 알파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러니까 넣어봤자 어차피 문자가 모르는 문자가 3개란 말이십니까?
이게
A도 모르고 알파 모르고 베타 모르고 지금.
아, 저 A구나. 아, 저 저거 알파인 줄 알았어요, 쌤.
네가 넣어봤자 안 된다고. 그럼 나올 이유가 없지.
와우.
이건 A야 A.
A예요.
아, A야 A.
아, 위에가 조금 파여 있잖아 저거.
응. 그래서 여기 밑이 A라고 얘가 지금. 그러니까 오케이.
엄청난 마찰력.
셋 다 몰라. 그러니까 대회봤자 필요가 없다고 얘가 지금. 그러니까 나는 우선 얘 알파 빼기 베타 값을 구한단 말이야 지금. 근데 내가 아는 거 합과 이거 곱이잖아 지금. 알지?
네.
알지? 수학에서 묶을 같으면 뭐라고? 제곱을 시켜서 그들이 제일 잘 쓰는 거 곱셈 공식 변형 시켜주라고 지금. 그러니까 내가 합에 관한 완전 제곱식을 차에 관한 식으로 곱셈 공식 변형시키면 뒷공문이 뭐 붙으라고?
플러스 4 베타
여기 얼마라고 지금? 25라고. 그럼 대입하세요 지금가.
알파 마이너스.
대입합니다. 여기 지금 A라면 A. 그럼 A 제곱하고 넣으니까 얼마? 플러스 22, 25래요 지금가.
네.
그러니까 A가 얼마? A 제곱은 원래 5고 원래 A는 풀마 루트 5인데 미세 조건 말해 빨리 밑조건 말해. 밑조건. 밑조건.
1이 아닌 양수야.
말하지 않아도 1은 1이 아닌 양수가 되라며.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알파랑 베타 지수 다 양수 되라며가 지금. 그러니까 요 값은 얼마 지금? 루트 5라고 얘가 지금. 됐죠? 그래서 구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준식입니다. 준식은 로그 A의 알파 플러스 로그 A 베타야. 로그를 덧셈할 건데 밑이 같단 말이야. 그럼 뭐 쓴다고 진수끼리 곱한 다음에. 그러니까 뭐? 로그 A의 알파 베타가 된 거지, 얘가 지금.
네.
그럼 뭐 이제 대면에 아까 내가 A 구한 게 뭐 지금 루트 5라며 곱이 5라며 이거 바꿀 수 있어? 빨리 말해.
2분의 1이요.
살고 싶어 죽고 싶어 틀렸지?
아, 잠시만요.
응.
2요.
2호.
왜 2입니까?
저 5가 루트 5의 제곱인데.
저 5가 5의 2분의 1제곱인데 저거 나오면은 9로 나와서 2분의 2, 2분의 1분의 1이에요.
그러죠. 됐어 지금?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 알려줄게요. 알지 지금?
그럼 뭐라고요, 답이?
응? 2라고 2. 왜냐면 날릴 때
근데 저거 그냥 저 위에 5를 바꾸면 안 돼요? 5를 제곱으로?
그것도 말해봐.
아, 5를 루트 5의 제곱으로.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에,
좋은 생각이야 진짜. 역시 그래. 그것도 있고 또 내가 알려준 건 뭐냐면 이게 안 바꾸잖아 지금. 또 뭐가 있냐면요. 그대잖아. 앞에 날린 것도 거꾸로 곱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아따. 또 아따네 또. 로그 A M 제곱에 B에 몰라.
저 로그 아니에요, 로그.
이거 앞에 있으면 날린다며가 지금. 그래서 바꾼다며가 지금. 그럼 거꾸로 날린 걸 집어넣을 수가 있어.
아,
그러니까 내가 똑같이 밑도 제곱 지수 제곱 해도 괜찮아요. 괜찮아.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제곱하니까 5고 진수는 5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얼마라고 지금? 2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 얘가 지금. 왜?
배웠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항상 밑이 이렇게 분수, 이렇게 루트가 나왔을 때는 제곱시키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케이? 네.
자, 로그 우선 얘가 나오잖아. 로그가 정의되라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럼 우선 로그를 보자마자 자, 밑조건 뭡니까? 밑이 반드시 a만 이게 1이 아니면서 양수가 돼주라며가 지금가. 그러니까 우선 a가 2가 아니면서 a가 1보다 크라며 지금 하나 뽑았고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진수 조건에서 어떻게 되라고 하면서 지금
아! 아비게르.
요 진수가 0보다 크라며가 지금가. 자, 그럼 이거를 뭐로 해석하시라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 뭐가 되라고? 절대부등식.
예.
그럼 절대부등식은 뭐로 해석하라고? 그래프. 그러니까 좌변이 2차 함수. y는 0, 뭘 말한다고 지금? x축. 그럼 부등식에서 2차식이 x축보다 크라 그 말은 그래프상 x축 위에 쓰라며 모양이. 그러니까 내 그래프 모양이 위로 붕 떠한다고 얘가 지금. 그래 항상 x축 위에 있는 거라고. 이거면서 붕 가능해? 언제가 내려가는데 언제가 내려갈 건데 지금. 그러니까 반드시 모양이 아볼이면서 붕 떠한다고 얘가 지금. 그죠? 자, 그러면 아래 볼록이래. 누가 결정해? 2차 계수 a가 0보다 커야 돼. and 붕 떠야 돼. 그 말은 x축과 안 만나. 교점 없어. 실근이 없어. 그럼 뭐 판별식 보고 어쩌라고 지금? 0보다 작으라며. 그러면 b제곱 빼기 4이시니까 이게 작으라며 얘가 지금. 그래서 여기서 여기
아.
인수분해 이거 아니니까 지금 이거 또 적어야 돼. 그래서 a가 뭐 지금 0과 8 나오라며 얘가 지금. 근데 또 and and야. 그 다음에 말했어 그러면 그럼 여기 첫 번째 밑조건과 진수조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공통범위 즉 교집합 구하라 이 말이야 지금. 아까 말 듣고서 가지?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맞아. 여기 0도 있고 8이 있는데 첫 번째 그러면 우선 1보다 크면서 2는 빼래. 그 다음에 여기 0보다 크라며. 우선 요거 두 개의 공통이 뭔데 어차피
아, 맞아.
아까 25라
공통이
아, 나 두 개 1이 되면
했었잖아요.
이거야.
안 되는구나. 아, 미친.
응?
이 사람 아까 25라 했었는데.
모르겠어 지금 나는. 그리고 여기라면 여기
아, 아까 얘 25라고 안 했어요. 저 들었어요.
이거라며.
나 그때 정답을 막 정답을 막.
그럼 이거 빼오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하고 여기인 거라고 얘가 지금. 이거 안 포함 안 되니까 그러니까 쓰려면 A가 뭐 지금 1과 2 사이거나 또는 뭐 지금 아 힘내 요거라고 얘가 지금. 그럼 그 사이에 지금 정수 구하라며. 여기는 지금 정수가 없잖아. 여기 정수 3, 4, 5, 6, 7. 그래서 이렇게 더하니까 10, 더하니까 10, 그래서 25라고. 답은
10, 15.
양 끝으로 10, 10, 25라고 얘가 지금.
이제 나보다 전화를 말이지.
부등식인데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항상 절대부등식 그래프를 풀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문제 어렵다는 건 그래프 푸는 거고 안 그러면 산술기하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코시 슈바르츠 산술기하.
70.